다음은 논리연산과 shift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연산은 ALU를 사용한 논리연산을 비트 단위로 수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n비트 논리연산 회로는 1비트 회로를 병렬로 연결하여 구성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1비트 논리연산 회로는 좌측에 있는 그림과 같이 각종 AND, OR, exclusive OR 아니면 NOT 연산을 각각 하는 logic gate가 있고 그것을 각 operand 두 개에 대해서 실시를 한 다음에 멀티플렉서를 사용해서 원하는 연산을 선택하게 됩니다. 요거 하나로 요 네 가지 연산을 하고 요게 S라는 두 bit select 제어 신호를 사용해서 자기가 원하는 연산을 특정 짓게 됩니다. n비트 논리 연산은 이와 같이 각각의 논리 모듈, 앞에서 얘기한 논리 모듈을 이렇게 병렬로 연결해서 만들게 됩니다. 이게 뭐 8비트이면은 이게 8개가 붙겠죠. 이거 같은 경우는 4비트이 되겠습니다. Shift 연산은 레지스터에 저장된 값을 MSB 쪽 또는 LSB 쪽으로 1비트 또는 n비트 단위로 이동하는 연산을 말합니다. Bitwise 연산이고요. Binary shift라고도 합니다. Shift 시 고려사항은 shift 방향, 즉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그 다음에 부호비트의 처리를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서 산술 연산, 논리 연산으로 나누게 되고요. Carry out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에 따라서 shift냐 rotate냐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shift 방향입니다. Shift left, 왼쪽 shift는 MS 방향으로 이동하는 걸 얘기합니다. Shift left는 이와 같이 왼쪽 방향, shift right는 오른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Shift left는 결과값은 저장한 값에다가 2의 n승이 됩니다. 즉 n은 shift의 크기라고 했을 때 2의 n승이 됩니다. 즉 shift left by 1 같은 경우에 shift left by 1은 1비트를 좌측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것은 원래 값에다가 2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그죠? 이게 2가 되면은 2의 2승이 되겠죠. 4를 곱한 것 같고. 그죠? 오른쪽 shift, shift right는 LS 방향으로 이동하는 건데 이것은 나누기와 같습니다. 따라서 shift 연산을 사용하게 되면 곱셈과 나눗셈을 구현이 가능합니다. 즉 A 값을 곱하기 2 하면은 shift left by 1 하면 되죠. A 값 곱하기 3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Shift left by 1 한 거 플러스 A를 한 번 더 더하면 됩니다. 이와 같이 단순히 shift만 가지고도 곱셈과 나눗셈을 구현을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부호비트 처리는 shift 연산에서 MSB 처리 방식에 대해 따라서 산술 연산이냐 논리 연산이냐, 산술 shift냐 논리 shift냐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산술 shift는, arithmetic shift는요, 부호를 연장하게 됩니다. sign extension을 하게 되는 거고요. 논리연산은 logical shift는 그냥 0을 추가하면 됩니다. 왼쪽 산술 shift인 경우에 주의해야 될 점은 오버플로 검사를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네. 이와 같이 shift logical shift right인 경우에는 MSB 쪽으로 0이 들어오게 되죠. left인 경우에 마찬가지로 0이 들어오게 됩니다. arithmetic인 경우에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 arithmetic right인 경우에는 sign bit를 looping을 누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shift left인 경우는 이와 같이 sign bit가 나오는데요. 이것도 주의할 점은 이 sign bit하고 여기 밑에서 들어오는 이 sign bit를 체크를 해서 오버플로우를 반드시 체크해 줘야 됩니다. carryout 처리에 따라서 shift냐 rotate냐라고 이렇게 구분하게 되는데요. shift 결과 외부로 출력되는 MSB 또는 LSB carryout이라고 하는데, 즉 이 carryout을 처리하는 방법에 따라 shift와 rotate로 구분합니다. MSB와 LSB 출력, 즉 carryout을 그냥 버리기만 하는 것은 shift 연산이고요. MSB와 LSB 출력을 각각 그 MSB는 LSB, LSB는 MSB로 연결하는 것을 따로 rotate 연산이라고 합니다. Circular shift라고 얘기합니다. 이와 같이 LSB에서 나오는 carryout을 MSB 쪽으로 연결하고, 이건 shift right인데 이와 같이 연결하면 rotate right가 되겠죠. 자, MSB 쪽에서 나오는 carryout을 LSB 쪽으로 연결하는 이것은 rotate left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barrel shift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Barrel shift는요, barrel이 마찬 얘기하는 바와 같이 한 번에 n비트 shift 가능한 shift 회로를 갖다가 barrel shift라고 얘기합니다. 4bit shift 이렇게 하면은 1bit으로 이렇게 shifting하게 되겠죠. 그래서 B0에 shift by 1 하면 이렇게 되겠고, 2 하면은 이건 1비트만 되어 있네요. Shift left right요. 이게 right고 B1에 shift left, shift right. 그 다음에 B2에 shift left, shift right. 그래서 여기서는 4bit shift인데 여기에 by 1이 되겠습니다. 즉 shift 양이 1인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다릅니다. 한 번에 여기 보신 것 같이 D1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D1이 이쪽에서부터 shift left by 1, 이거 같은 경우는 2, 1이죠. 이건 2까지 한 번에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NB shift를 하기 위해서 1bit shift를 n번 하는 게 아니라 n번을 by 1을 n번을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n비트를 shift하는 이런 shift를 갖다가 barrel shift라고 얘기합니다.